기도란 아버지라는 한마디에 다 들어 있습니다. 제가 스무 살 때 경험한 일입니다. 저희 오빠랑 고향에 가기로 약속하고 서울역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시간을 내달라고 해서 머물다 보니 약속 시간에 임박해서야 서울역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런데 저희 오빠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제가 생각하기를 아, 오빠가 내 기차표까지 갖고 먼저 탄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역무원 아저씨께 그렇게 말씀드리고 차표 없이 기차를 탔습니다. 저는 일 호차부터 십이 호까지 오빠를 찾아 샅샅이 살폈는데 오빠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당황한 저는 객실과 객실 사이에 서서 한 시간 반을 있다가 하늘을 보며 저절로 아버지 하고 외마디 외침을 하였습니다. 그 후 저도 모르게 몸이 객실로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웬 꼬마아이가 장난을 걸길래 상대하다가 저도 모르게 나온 말이 어휴, 근데 저는 차표가 없어요. 근데 그 순간 아저씨가 너무나 쉽게 하시는 말이 우리 가족 나갈 때 옆에 붙어서 나가면 돼 하셨습니다. 저무, 너무 놀라서 네? 하니까 아, 아저씨께서는 당신이 철도 직원이라고 하셨습니다. 우와, 이런 놀라운 일이. 그래서 저는 그렇게 무사히 개찰구를 통과하였습니다. 가슴은 콩닥콩닥. 이게 어찐 일인지 너무나 궁금하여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오빠는 벌써 집에 와 있었고 오빠에게 물어보니 제가 안 와서 그만 저의 표를 다른 사람한테 팔고 혼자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오빠는 저랑 같은 기차에 타고 있었는데 못 만난 거고 표는 한 장이라서 저희가 안 만난 게 다 나은 셈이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서 저는 기도가 무엇인지를 배웠습니다. 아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려고 이런 경험을 주신 것 같았습니다. 주절주절 장황하게 나의 사정을 설명 안 해도 아버지라는 한마디로도 충분한 기도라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많은 내용물을 담은 보자기처럼 아버지라는 한마디에 모든 기도 내용이 담긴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렇구나. 우리는 오래 기도해야만 된다는 생각을 하지만 아버지라는 부름에 모든 것이 담긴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이 복잡하고 기도하기 어려울 때라도 그냥 아버지, 아버지 하고 부르면 하늘 아버지는 다 아시고 기도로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아이가 급할 때는 엄마 하고 부르면 달려오는 엄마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에게 달려오십니다.
중요한 건 하늘 아버지와 연결되어서 사는 것입니다. 잠에서 깨어난 순간에나 잠이 들 때에나 하루 종일 아버지를 부르고 아버지를 의식하며 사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날마다 수시로 아버지 하고 부르는 습관을 들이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든든하니까요. 샬롬 샬롬.